안녕하세요. 유튜브 처음 찍게 된 마카롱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할 게임은 동물 인형샵입니다. 그럼 시작하죠. 자, 이거는 뭐 그냥 넘길게요. 이 아이의 이름이 미미인가봐요. 빨리 손님들을 맞이하고 싶어. 그치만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 계획대로 인형 뽑기 기계부터 구입하자. 오. 예산이 빠듯하니 저렴한 걸 사야겠다. 저렴하지만 튼튼한 걸로 잘 산 것 같아. 이제 인형을 만들어 볼까나? 짜잔, 여기가 내가 주로 일하는 대곰빵이야. 오, 천 인형을 만들어서 너무 귀엽지? 사실 이 인형은 내 졸업 작품이기도 해. 졸업 전시회 때 가장 인기 많았던 인형이었지. 인형 제작 버튼 위에 숫자는 연속으로 만들 수 있는 인형의 개수를 의미해. 마스터 스킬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개수 제한을 늘릴 수 있어. 다음은 인형을 대량 생산할 차례. 인형을 공장에 투입해봐. 자, 이거를 공장 투입을 됐다. 공장은 테스트된 3D 프린팅 기술로 만들어졌어. 보면 놀랄 거야. 엄청나지 않아? 그동안 모은 돈을 여기다 다 투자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오, 뭔가 되게 신기하네요. 캡슐 인형을 넣으면 캡슐이 자동으로 인형을 복제하지. 주의할 점이 있어. 캡슐 복제할 때마다 배터리가 닳거든? 그래서 배터리 관리가 매우 중요해. 배터리 관리는 어디서 하는 걸까? 두 번째 인형을 만들어보자. 새로운 인형을 만들수록 새로운 손님들이 찾아올 거야. 동일한 등급을 인형 두 개를 합성하면 한 등급 높은 인형을 만들 수 있어. 오, 꽃고양이 키링. 우와, 정말 귀여운 인형을 만들었네. 바로 공장에 투입해볼까? 캡슐이 두 번째 인형도 잘 만들고 있군. 드디어 손님을 맞이할 차례. 손님을 맞이하러 갑시다. 역시 홍보를 하지 않으니 손님이 아예 안 오는군. 홍보 버튼을 눌러 길거리 홍보를 해보자.
이렇게 누르면 되나 보네요. 자, 여러분. 드디어 첫 손님이야. 어떤 인형을 좋아할까? 그런데 조금 오래 걸리네. 빨리 인형을 뽑을 수 있도록 도와주자. 야호, 관객수는 첫 수입이야. 빨리 돈을 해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도둑 맞을 수도 있거든. 그나저나 아무리 예산이 부족했지만 매장이 너무 휑하네. 조금이지만 코인도 벌었으니 매장을 꾸며볼까? 자, 매장 꾸미기 인테리어. 휴, 조금 나아졌네. 기본적인 운영 방법 모두 이해했을 거야. 본격적으로 매장을 키워보자. 자, 이제 이거는 또 넘겨줄게요. 오, 토끼. 저기, 좋았어요. 새로운 손님. 자. 왜냐면은 도둑 맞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 되는데. 에이. 어떻게 하면 도둑 맞지? 내 도둑, 한번 이거 도둑 누가 가져간지 봐. 도둑 맞진 않는데, 도둑을 맞진 않네요. 자, 그러면 또 이걸 사줘야겠죠? 뭐 사야 되지? 이것도. 오, 사줬습니다. 자, 이 손님이 좀 더 빨리 오자. 게임은 너무 기분.
멈추기. 그다음 인형을 좀 만들어볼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이게 워낙 쉽네요. 먹보 좋아하실까 손님들이? 먹보인데 손이 자, 그 다음 이거를 인형 판매도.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 가서 좀 문화. 어라라? 돈이 부족하네요. 오, 귀여워. 자, 그럼 인테리어에서 돈을 모아서 저는 2,500원짜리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면서 매일매일 선물이 있는데 이거 좀 봐볼까요? 특별 손님 뭐지? 뭐지 이 사람들은 셀럽? 신기한 친구들이 많네요. 이제 됐나요? 자, 이제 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인테리어. 됐다. 이제 이걸 사볼까요? 근데 왜 이게 이름이 꼬질꼬질 수건 있지? 꼬질꼬질한가 봐요, 여러분. 아주 힘드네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에 2편도 찍을 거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